민박 메디컬 스테이 외국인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3탄. 안녕하세요. 공간 임대와 의료관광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하이브리드 모델, 민박 메디컬 스테이입니다. 이 사업은 단순한 숙박을 넘어 외국인 환자의 회복과 편의를 동시에 제공하는 지속 가능하고 수익성 높은 융합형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40제곱미터 풀옵션의 민박 메디컬 스테이는 두 개의 방과 비즈니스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어시스트 룸에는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2인이 기본적으로 배치됩니다. 각 코디네이터는 40제곱미터 풀옵션 시세의 3분의 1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스트룸은 외국인 의료관광객의 회복실로 활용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룸은 업무 공간으로서 의료관광 코디네이터와 외국인 의료관광객이 공유합니다. 이처럼 하나의 공간에서 코디네이터 주거 공간과 의료관광객의 회복 공간, 그리고 업무 공간 동시에 운영되는 것이 민박 메디컬 스테이만의 핵심입니다. 민박 메디컬 스테이 외국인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3탄. 첫째로 공간 임대 측면에서는 코디네이터의 기숙사 이용을 통해 민박 주인은 임대료의 3분의 2를 안정적으로 확보하여 공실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둘째로 의료관광 측면에서는 코디네이터는 2교대 24시간 체제로 외국인 의료 관광객의 통역과 긴급 대응을 맡습니다. 손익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 증미점 1호 월세 150만 원 풀옵션 기준으로 의료관광객의 숙박료는 1박에 주중 7만 원, 주말은 8만 원입니다. 참고로 멤버십 회원인 경우 1박 6만 5천 원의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코디네이터는 월 50만 원 내외의 부담으로 기숙사를 이용합니다. 이는 주변 40제곱미터 풀옵션 시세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코디네이터 인센티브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입주 손님 매출의 5%의 수당, 청소나 침구 리셋 시 건당 2만 원, 그리고 월 가동률이 85%를 넘고 리뷰 평점이 4.5 이상일 경우 보너스 10만 원이 지급됩니다. 손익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인 예시로 월세 150만 원 기준 코디네이터 2명이 각각 월 50만 원씩 내고 게스트룸에서 월 50만 원이 나오면 손익 분기점이 됩니다. 이 경우 게스트룸의 회전율이 24%, 즉 한 달에 7일만 채워도 손익 분기점을 달성하게 됩니다.
회전율에 따른 상세한 순이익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와 같은 기준에서 게스트룸의 회전율 60%라면 월 18일 운영, 순이익 76만 원, 70%라면 월 21일 운영, 순이익 97만 원, 80%라면 월 24일 운영, 순이익 118만 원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민박 메디컬 스테이는 서울 시내 300여 곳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민박 메디컬 스테이 외국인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3탄.